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숙어 26 여러 표현을 준비했습니다. 일상에서 역시 편하게 쓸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우리에겐 조금 도전이 됩니다. 하나하나씩 그 도전에 응전해 보시길 부탁드리면서요. 어떤 상황이 더 이상 내가 참지 못하는 마지막 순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럴 때 어떤 내용으로 전달이 가능할까요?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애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I'm on my last straw. 마지막 빨대 위에 있다. 빨대 위에 있다? 이상하죠? 이럴 때 straw라는 것은 지푸라기입니다. 지푸라기 마지막을 잡고 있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지푸라기를 딱 잡고 그 지푸라기가 내 손아귀와 딱 접촉하죠. 그래서 on인데요. 더 이상 참지 못하겠다, 더 이상 못 견디겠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마지막 지점에 있고요. 그 이후는 포기한다, 이러한 느낌 전달됩니다. 보통 주어를 this나 that으로 한다면 That was the last straw for me 이런 식으로 표현이 약간 달라집니다. 이렇게 표현이 바뀌는 부분도 확인해 보시고요. Why are you smiling so hard? 너 왜 그렇게 딱딱하게 미소 짓고 있냐? 설마 그런 의미는 아니겠죠. 미소를 굉장히 환하게 짓고 있고요. 굉장히 열성적으로 짓고 있다. 즉 미소를 짓는데 그 분위기가 너무나 아주 밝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뭔가 열정도 느껴지고 열심도 느껴지고 그러한 느낌 들어가죠. 그냥 환하게 미소 지을 때 smile so hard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You carry yourself well. 너는 너 자신을 잘 실어 나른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신체 관리, 언어 관리 등을 잘 한다 이런 느낌입니다. 타인과 상호작용할 때 혹은 너의 행동, 태도에 있어서 네가 그러한 행동, 그러한 태도를 취함으로써 좋은 느낌이 전달되죠. 그래서 well 이렇게 전달됩니다. Carry yourself well. She's something else. 그 여자는 어떤 다른 것이야. 굉장히 놀랍고 굉장히 특이하다라는 느낌 전달됩니다. 놀랍다라는 건 좋은 면에서죠. 그리고 특이하다는 것은 안 좋은 면에서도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문맥이 주어져야 되는데 she's something else, else가 들어갑니다. 굉장히 좋거나 굉장히 안 좋거나 이것 문맥이 있어야 됩니다. I'm not extending the olive branch. 나는 olive branch 제공하는 것을 하지 않고 있다. 일단 extend the olive branch 이렇게 쓰면 싸우지 말자, 우리 화해하자 이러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역사에서 나오는 내용이죠. 그것을 영어 표현화 시킨 건데요. 하지 않는다라는 건 결국 싸우겠다, 화해 안 하겠다라는 느낌이지만 좌우간 extend the olive branch만 쓰면 화해하다, 싸우지 않는다 이러한 느낌 전달되는 거죠. That was a great burn. 엄청난 태움이었다? 이럴 때 burn이라는 것은 속어입니다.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똑똑하다라는 것을 전달하는 칭찬 개념인데요. A burn 하니까 화상 아닌가? 너 엄청난 화상이야. 이 화상아. 그런 화상 아닙니다. 엄청나게 말하는 사람이 똑똑하다라는 것을 칭찬하는 내용이다. 그리고 그것의 속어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속어 표현을 모르시겠다라고 한다면 You're very clever. You're very smart.
시제가 과거라면 you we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냥 그렇게 표현하셔도 충분히 전달됩니다. I slayed that. 나는 그것을 slayed 시켰다. slay가 상대방을 죽인다라는 느낌이 전달되는 원래 표현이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그럴 일이 없겠죠. 나 그거 완벽하게 해냈다. 나 정말 잘했다. 아주 잘했다라는 감탄을 나타내는 슬랭 개념으로 slay를 쓰는 거죠. 영어로 가자면 to impress someone very much. 어떤 사람을 아주 감명시킨다. 이러한 느낌 전달되죠. 혹은 be very good 혹은 be very impressive. 아주 좋다, 아주 인상적이다. 이러한 느낌 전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숙어 26, 숙어 27. 오늘 내용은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반복이 역시 핵심적 무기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반복 생활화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엔 근처에 가보겠습니다. vicinity, proximity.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어에서 이런 표현 제법 많이 쓰이거든요. 다음 시간에 이 두 표현의 차이를 여러분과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